예, 이제 이어서 계속해서 간단하게 우리 복습하겠어요. 그래서 이 화해의 의미, 이것은 나중에 다시 설명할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구속을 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속은 세 가지 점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점진적이고 회복적이고 종합적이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점진적이면서 역사적으로 어떻게 점점 더 명확해지는가를 제가 구속사를 통해서 쭉 설명을 했죠. 특별히 이제 무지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새로운 것을 깨달았다고 하는데, 이 무지개라는 단어가 하케세트라는 단어고, 하는 정관사고 케세트라는 단어는 bow, 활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무기라는 뜻이죠. 근데 그 무기를, 그 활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에 두셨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땅을 향하여 굽어져 있기 때문에 화살을 쏘게 되면 사실은 하나님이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일 우리가 성금요일 날 돌아가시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결국은 직접 활을 맞으시고 자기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 놀라운 그런 언약이 담겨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이 에스겔서에도 나오고 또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에도 나오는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은 이 무지개는 이제 우리의 구속이 완성이 되어서 그 하나님 보좌에 영광스럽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과의 언약에서 더 나아가서는 아브라함의 육체적인 자손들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우리가 아까 devotion 한 것처럼 모든 민족이 이 구속에 참여한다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모세와의 언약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학우들이 있는데, 이것은 더 나아가서 이제 구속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나 광야에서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른 백성들과 다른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해서 십계명을 지키고 또 안식일을 지키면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이렇게 다른 라이프스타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서 그들에게 도전도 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왕 같은 또 영적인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다윗과의 언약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보이는 <laughs> 어떤 물리적인 나라가 아니라 영적인 나라인데, 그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계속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구속의 역사들과 언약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새 언약이라고 하고 그 상징이 바로 컵, 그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구약을 이해할 때 바로 이 구속사적인 면에서 다섯 가지의 언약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의해서 성취가 되고 재림에 의해서 완성이 되는가를 잘 이해해야 여러분이 구속을 너무 개인적으로 내가 그냥 믿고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를 포함한 전 우주적인 구속의 의미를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역인데 이것은 멀리 미래에만 있는 그런 천국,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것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셨고 또 직접 여러 가지 질의응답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고 또 실제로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거죠. 특별히 가르쳐 주신 것 가운데는 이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비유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는가 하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 가라지 비유는 비록 이 땅에서는 많은 방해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낙심해서는 안 되는 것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 나라는 은밀하게 성장한다는 거예요. 양적으로 질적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네 번째로는 이 하나님 나라는 무한한 가치가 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소중하다. 그것을 우연히 발견한 사람도 있지만 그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발견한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은 심판 이후에 이루어지는데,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그물과 추수 비유를 통해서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고 좋은 생선과 썩은 것을 분리하는 바로 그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퍼즐을 다 합치면 하나님 나라가 잘 이해가 된다. 그리고 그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전 미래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실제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선포하셨고 가르쳐 주셨고 그것을 실제로 보여주셨다. 어떻게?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하고, 그 하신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되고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어떤 모습이 되는가를 보여준 거죠. 아픈 자도 없고 귀신 들린 자도 없고 배고픈 사람도 없고 죽은 사람도 없이 모든 하나님의 샬롬을 충만히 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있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잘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역의 차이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죽으심과 부활로 구속을 성취, accomplish 하셨고, 성령은 각 성도의 이것을 애플리케이션, 적용하신다는 거예요. 이 차이점을 바르게 이해하면 우리가 구속을 더 잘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시작되었고, 교회는 바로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쭉 제가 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의 라이프스타일은 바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제가 강남 스타일과 대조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 결론은 바로 이렇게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주적인 타락을 낳게 되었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에게도 뒤틀리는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죄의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회복하셨다는 거예요. 죄가 우주적인 타락을 낳은 것처럼 예수님의 구속도 우주적인 회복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단순히 내 한 사람 믿고 회개하고 죄 용서받고 하늘나라 가는 것이 끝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토론 문제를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마무리하겠는데, 자, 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올바로 이해하고 적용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책을 잘 읽고 미리 잘 답변을 준비해 보기 바랍니다. 구속의 의미와 역사, 제가 지금 다 설명했죠. 잘 정리해 주기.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매우 중요한 관계라고 했죠. 이미 하나님 나라의 현재적 실제성을 예수님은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demonstrate, 보여주셨다는 것이고, 지금도 그것은 진행형이고요. 계속 성장, 발전하고 확장되고 마지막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완성이 되겠어요.
자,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어떤 면에서 다른가? 성취와 적용이라는 면에서 다르다고 설명을 했고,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종말론적인 긴장관계를 갖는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늘 이렇게 영적으로 struggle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지고 유혹에 휩쓸린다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사도 바울처럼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참 불쌍한 사람이구나. 참 낙심하고 절망하기 쉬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긴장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죄의 권세를 이기고 더 훌륭하고 더 거룩한 그 예수님의 형상을 닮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그리고 8장 여러분 잘 읽어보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의 라이프스타일, 비그리스도인의 라이프스타일은 제가 마지막 이 PPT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준 내용을 잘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